오성입니다. 오늘 제가 콜트로 여러분들을 상대해 볼 건데요. 바로 가보겠습니다. 뚜두뚜둥 뚜둥.
Brawn and beauty.
가자. 와다따다. 콜트다. 원거리 콜트 얘는 좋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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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죠? 원거리 너무 좋죠? 아니, 우리 친구를 괴롭히다니. 내가 죽여겠다. 그냥 게임 초보자여가지고. 아니, 우리 친구 도대체 우리 친구를 끌으라고.
Hey, watch it!
그러면은
Not the face!
친구야, 도와줘라! 도와줘라! 응? 야, 친구야, 뭐하니? 친구야, 뭐야? 친구야, 여기. 시작하다가 없었는데 저기 있네. 야, 그만 안 돼. 오케이.
Watch out, here I come.
어딨니? 저기 있네. 어디가나? 친구야, 잘했어. 이번에는 제가
Watch and learn.
많이 죽긴 했습니다.
Time for trouble.
다음 brawler는 팽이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팽입니다. 팽. 대포에서 돈이 나오는 대포 돈이라고 할 수 있죠. 친구야, 나 상자 까고 올게. 따따따따따따. 아, 친구야. 나 두 개 먹을게. 빵. 아, 맛있다. 역시 맛있는 파워 큐브.
Birdie, birdie, birdie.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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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잘해서 돼야지. 그리고, 헐, 저걸 한 번에? 쟤 좋네. 3명 남았다는데? 저기 곰이다. 안녕. 나 저기야. 힘내서. 털이. 잠깐만. 오, 대박. 다이너마이트야. 다이너마이트다. 다이너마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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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궁극기 한 개도 안 줬는데. 에이. 그래, 같이 하자. 이번엔 꼭 궁극기 쓸게. 파워큐브 전지! 파워큐브 전지! 파워큐브 전지! 너무 좋은 파워큐브. 여러분, 파워큐브 꼭 먹어야 됩니다. 다시 파워가 하나. 저기야? 같이 가라. 이거 봐. 예. 내 정신 나가네. 근데 난 파워큐브 찾고 있을게. 야, 근데 누가 다 먹었나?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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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라.
못 찍고
간다.
여러분
둘. 야, 친구야.
이번에는
Never too old to be a bit bold.
이거 해야지.
I'm a coming, I'm a coming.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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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I'm a coming, I'm a coming.
먹자, 먹자, 파워큐브 먹자. 파워큐브 왜 먹으냐고? 힘이 나니까. 여기. 아니? 그냥? 도망가. 도망가. 쟤네 너무 센 놈이야. 데미지 엄청 많이 입혀서. 조심해서, 조심해서 가면 뭐 안 싸우겠지, 뭐. 에헴. 야타타타타타타타타타. 뭐야. 여러분들, 쟤네들 너무 센 거 아닙니까? 네, 영군주들을 보시죠. 이거 보세요, 왕건이죠. 이야, 와다다다.
어떤 사람들은 오픈을 하였습니다.
아다다다, 두두두두. 어디 있을까?
Dynamic.
이거 맞네. 이거 뭐 죽었잖아? 여기 아니야? 프리모가 아니야?
Jeez Louise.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Oh, Gale, you silly sausage. Oh, dear.
네. 이거 파야.
나도 다시 할래. 잘해보자.
I'm a coming, I'm a coming.
마, 가만, 가만, 가만. 자, 자, 자. 여러분들. 근데 파워큐브는 먹는 것만 하는 거지, 진짜. 나 지금 파워큐브 한 개 먹었다. 자, 대기야? 누가 맞았니? 난 볼게요. 잘못 뽑았냐?
Oh, Gale, you silly sausage.
뭐야, 나만 왜 따라오니? 따라오지 마렴.
Oh, dear.
제가 3등으로 5등을 합니다. 아, 이거 너무너무 좋은 것 같은데 또 하자고? 그럼 나도 할 수밖에 없지.
I'm a coming, I'm a coming.
자, 자, 자. 자, 자, 자. 윷놀이 할 사람. 친구가 지금 저기 있다는데. 친구야, 같이 윷놀이 하자. 또 발키리를 같이 하자. 넌 파워큐브 게임을 바꾸구나? 제가 파워큐브 해야겠다. 너 지금, 비켜. 이거 뭐 달래 난거 같은데? 에드가 안녕, 에드가 안녕, 에드가 안녕, 에드가 안녕, 에드가 안녕.
Just gonna rest here for a minute.
야, 진짜. 안 돼. 야, 같이 할 거냐, 말 거냐. 나도 안 해.
Off I go.
삼주불러 컨트롤.
You got pwned by a pirate. Ahoy, mateys!
너무 못생겨.
Yes! Time for trouble. Time for trouble.
이게 바로 옛날의 시대.
Watch out, here I come.
옛날의 시대. 옛날의 시대로 고!
Brawn and beauty.
옛날의 시대로. 정말 옛날이다. 어이씨, 얘 뭐야? 얘네 너무 못생긴 거 아니야? 옛날 시대 종이의 정. 친구, 가져가. 왜 저기 갔어? 왜 갔어? 이제 신고하는 친구. 여러분들, 그래서
You're too pretty.
이번엔 옛날 시대를 못 보여드렸습니다. 그래, 한 번 더 도전해보자, 친구.
Brawn and beauty.
이제 그냥 끌어간다. 내 원거리가 얼마나 긴데. 옛날의 시대다. 누가 숨어있네? 어디 있을까? 이씨, 뭐야. 친구? 일로 와봐. 그래. 옛날 시대다! 야, 조심해, 친구!
That hurt.
저 위험하단 말이야! 친구?
이제 끝내야 돼. 하나, 둘, 셋.
오바.
오바, 오바, 오바.
Too pretty for pain.